할렐루야, 오지연 전도사입니다. 어떤 사람이 몸에 아프지 않은 곳이 없어서 병원을 찾아갔습니다. 선생님, 제 온몸이 아파요. 의사가 손가락으로 아픈 곳을 하나하나 짚어보라고 합니다. 머리를 짚어도 아프고 목, 가슴, 배, 다리를 짚어봐도 모든 곳이 아픕니다. 그때 의사가 진단서에 처방전을 쓰면서 한마디 합니다. 손가락이 부러졌습니다. 부러진 손가락으로 만지는 곳은 모두 아팠던 것입니다. 야곱의 집안의 문제가 백 가지라도 문제의 원인은 한 가지였습니다. 바로 야곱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부러져 있었던 것입니다. 세겜에 야곱이 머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 가족이 몰살을 당할 위협을 느끼고 있는 야곱에게 벧엘로 가라고 지시하셨습니다. 야곱의 가정에 불어닥친 두려움은 야곱이 벧엘로 올라가서 자신의 신앙을 회복하고 하나님께 약속했던 서원을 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신앙 회복의 기원으로 성경을 배워요 오전도사와 함께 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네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세겜에서 디나 사건으로 인한 이 모든 고난의 잘못은 야곱으로 인해 시작되었습니다. 야곱이 하나님을 잊고 살았다는 그 사실이 모든 비극을 초래했던 것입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얍복강에서 야곱이 하나님을 만난 이후로는 삼십삼 장, 삼십사 장에 한 번도 야곱이 하나님을 찾거나 하나님과 대화를 나눈 기록이 없습니다. 야곱은 밧단 아람에서 살기 좋은 세겜으로 와서 장막을 치고 살게 되었는데 세겜 땅은 그야말로 하나님 없이도 살만한 땅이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뜻은 아니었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에 보면 벧엘이란 야곱이 형의 보복이 두려워서 도망가다가 돌을 베개 삼아 자다 꿈에 하나님을 만난 곳으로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축복하신 땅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만나는 신령한 은혜를 받은 야곱도 하나님께 서원한 장소입니다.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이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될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야곱은 하나님께 약속한 것을 잊고 산 세월이 십 년입니다. 하나님을 잊고 사는 자에게 무슨 형통이 있었을까요? 전도서 오 장 사 절에 보면 네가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게 하지 말라. 하나님은 우매한 자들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서원한 것을 갚으라 라고 했습니다. 야곱은 세겜 땅에 머물러서는 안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약속한 벧엘 땅으로 가야 했습니다. 우리는 이 비극 속에서도 또 하나의 감동적인 이야기는 야곱은 하나님을 잊어버렸지만 하나님은 야곱을 잊어버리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야곱은 하나님을 찾지 않았지만 하나님이 야곱을 찾아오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 거기 거하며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비로소 하나님의 명령을 들은 야곱은 복종하되 아주 철저하게 복종했습니다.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우리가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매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들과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들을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 아래에 묻고 야곱은 집안 모든 사람에게 세 가지 명령을 내렸습니다. 첫째는 이방 신상을 버리라는 것입니다. 즉 우상 숭배를 청산하고 새로운 모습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라는 것입니다. 이 야곱의 명령을 통해서 우리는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야곱은 총애하던 아내 라헬이 훔쳐온 가신인 드라빔을 숭배하는 신앙과 종들의 잡신 숭배가 온 집안에 퍼져 있는 것을 어느 정도 알고 있었으면서도 금하지 않는 잘못을 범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때문에 아들들은 잔악하고 기만적인 성격을, 다른 이방 민족에 대한 호기심을 갖게 되었고 함께 따라온 종들과 세겜에 머무는 동안에 합류한 식솔들이 틀림없이 신상을 소지했을 것입니다. 아들, 딸들이 알게 모르게 죄에 연루되는 근본 원인은 바로 우상을 제거하지 않은 것, 즉 하나님과 순전한 교제를 이루지 못했기 때문임을 확신했던 것입니다.
둘째는 자신을 정결케 하고 의복을 바꾸라는 것입니다. 야곱이 벧엘로 가기 전에 의복을 바꾸라고 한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가나안 사람처럼 옷 입고 가나안 사람들이 달고 다니는 우상과 부적을 몸에 달고 가나안 사투리를 배우면서 가나안 사람으로 살기 위해 애썼던 것입니다. 가나안 족속의 장신구와 화장술을 지우라는 것입니다. 고대의 장신구, 화장술, 의복 등은 자기들 우상의 형상 또는 그 우상에 예배드리는 형식을 취하게 마련인데 이미 자기 딸과 여종들이 그렇게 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신을 정결케 하라고 한 이유도 동일한 맥락입니다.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바로 서라는 의미 외에도 육신적으로도 정결해야 했습니다. 이방 족속의 식생활, 생활 방식 등은 전부 직간접으로 우상 숭배의식과 연관되어 있는데 이미 그런 관습에 많이 젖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첫째, 이방 신상을 버리는 것과 둘째, 자신을 정결케 하고 의복을 바꾸라는 이 모든 것은 회개를 상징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주의해도 연탄 공장에 들어갔다 나오면 탄가루가 묻게 마련이고 아무리 조심해도 악취가 나는 곳에 들어갔다 나오면 악취를 풍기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부득이해서 그러한 장소에 들어가게 되면 나온 다음에 몸을 씻고 옷을 빨아 입습니다. 여러분, 옷이나 몸보다 훨씬 더 귀중한 인격과 정신에 대해서도 그렇게 하고 계십니까? 많은 사람이 인격과 정신을 오염시키는 환경 속에 쉽게 빠져들고 또 나온 뒤에는 전혀 뒤처리하지 않습니다. 또한 주님을 믿는 교인 중에도 온갖 우상숭배와 불의와 부정부패가 판치는 세상에서 살면서 신앙의 인격과 신앙생활의 오염에 대해서 개의치 않고 미신을 아직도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야곱의 셋째 명령은 벧엘로 가자는 것입니다. 왜요? 야곱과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기 때문입니다. 그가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곳을 엘 벧엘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의 형의 낯을 피할 때에 하나님이 거기서 그에게 나타나셨음이더라. 결국 야곱 일행은 안전하게 벧엘에 도착하여 단을 쌓고 그곳을 벧엘의 하나님이란 뜻인 엘 벧엘이라고 불렀습니다. 전능자 하나님을 의미하는 엘과 벧엘이 합쳐진 말로 벧엘의 전능하신 하나님이란 뜻입니다. 그런데 팔 절의 본문은 갑작스럽게 리브가의 유모 드보라의 죽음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리브가의 유모 드보라가 죽음에 그를 벧엘 아래에 있는 상수리 나무 밑에 장사하고 그 나무 이름을 알론 바굿이라 불렀더라. 리브가의 일개 유모에 지나지 않는 드보라의 죽음에 관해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것은 분명 그의 삶이 여호와 보시기에 아름답고 기뻐할 만한 것이었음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알론바굿은 상수리 나무를 의미하는 알론과 눈물 흘리다란 뜻을 지닌 통곡의 상수리 나무란 뜻으로 리브가의 유모 드보라의 죽음은 야곱에게 있어서 얼마나 그녀의 죽음을 슬퍼했던지 사람들이 그 죽음에 깊은 애도를 표하며 그녀의 무덤에 이러한 명칭을 붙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 돌아오매 하나님이 다시 야곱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네 이름이 야곱이지만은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고 이스라엘이 네 이름이 되리라 하시고 그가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부르시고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생육하며 번성하라 한 백성과 백성들의 총회가 네게서 나오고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오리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준 땅을 네게 주고 내가 네 후손에게도 그 땅을 주리라 하시고 하나님이 그와 말씀하시던 곳에서 그를 떠나 올라가시는지라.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준 것은 장차 있을 위대한 역사를 생각하셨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이름을 재언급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여전히 그와 함께 하시고 앞날을 인도해 주실 것을 확신케 하려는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야곱이 하나님이 자기가 말씀하시던 곳에 기둥, 곧 돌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 전제물을 붓고 또 그 위에 기름을 붓고 하나님이 자기가 말씀하시던 곳의 이름을 벧엘이라 불렀더라. 기둥을 세운다는 증거를 삼는다는 뜻이고 기름을 붓는다는 거룩하게 성별한다는 뜻입니다. 벧엘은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입니다. 벧엘은 하나님을 만난 곳입니다. 이십 년이란 오랜 시간이 지난 후 야곱은 다시금 하나님을 만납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야곱을 지켜주시고 만나주시는 벧엘의 하나님이셨습니다. 벧엘의 하나님은 머물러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야곱과 동행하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야곱이 위기를 모면하고 하나님의 계속된 축복을 받을 수 있는 비결을 벧엘로 올라가는 길이요. 이는 곧 하나님과의 약속을 이행하는 믿음을 의미합니다. 벧엘로 올라가는 것은 십자가 신앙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벧엘에서 길을 떠나 에브랏에 이르기까지 얼마간 거리를 둔 곳에서 라헬이 해산하게 되어 심히 고생하여 그가 난산할 즈음에 산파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지금 내가 또 득남하느니라 하매 그가 죽게 되어 그의 혼이 떠나려 할 때에 아들의 이름을 베노니라 불렀으나 그의 아버지는 그를 베냐민이라 불렀더라. 라헬이 죽음에 에브랏 곧 베들레헴 길에 장사되었고 야곱이 라헬의 묘에 비를 세웠더니 지금까지 라헬의 묘비라 일컫더라. 요셉 출산 이후 또 다른 아들 갖기를 그처럼 갈망했던 라헬이 그 꿈이 이루어지는 기쁨의 순간을 눈앞에 둔 채 심한 상고로 인해 자신이 죽을 것을 예감하여 지어준 애조띤 이름 베노니입니다. 나의 슬픔, 나의 고통의 아들이란 뜻입니다. 그러나 야곱은 오른손의 아들이란 뜻인 베냐민으로 성경에서 오른손 또는 오른편은 총애와 탁월함을 의미하므로 결국 이 이름은 베노니와는 상반된 이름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다시 길을 떠나 에델 망대를 지나 장막을 쳤더라. 이스라엘이 그 땅에 거주할 때에 르우벤이 가서 그 아버지 처 빌하와 동침하매 이스라엘이 이를 들었더라. 야곱의 아들은 열둘이라. 레아의 아들들은 야곱의 장자 르우벤과 그 다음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이요. 라헬의 아들들은 요셉과 베냐민이며 라헬의 여종 빌하의 아들들은 단과 납달리요. 레아의 여종 실바의 아들들은 갓과 아셀이니 이들은 야곱의 아들들이요 밧단 아람에서 그에게 낳은 자더라. 이삭의 나이가 백팔십 세라. 이삭이 나이가 많고 늙어 기운이 다함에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니 그의 아들 에서와 야곱이 그를 장사하였더라. 성경 기자가 갑자기 열두 명 아들들의 명단을 언급한 이유는 이제 야곱의 시대가 가고 열두 명 아들이 주역이 되는 시대가 도래됐음을 암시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이십이 절에 르우벤이 가서 그 아버지 처 빌하와 동침함에 이 죄는 근친 결혼과는 성격이 전혀 다른 불신앙적이고 정욕적인 패륜 행위로 이것은 근친상간 죄이자 아버지의 권위와 명예를 완전히 짓밟아버리는 수치스러운 범죄로서 모세 율법에는 남녀를 모두 죽이도록 엄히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야곱이 이 일을 침묵으로 일관한 것은 믿었던 장자 루벤의 패륜 행위에 대한 아비로서의 심한 수치심과 자신의 종교적 순결까지 더럽힌 행위에 대한 언약 상속자로서의 극도의 상심 때문입니다. 마무리합니다. 예배의 일차적 목적은 하나님을 온전히 경배하는 것입니다. 신자와 그분과의 관계가 온전히 회복된 후라야 온전한 경배가 가능합니다. 당연히 우상과 그에 연관되는 어떤 것도 결코 들고 나갈 수 없습니다. 예배의 시작도 중요하지만 예배 전 준비도 중요합니다.
야곱은 벧엘에 올라가기 전에 이방 신상들을 버리라고 했습니다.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꿔 입으라고 했습니다. 사람은 원래 존귀하고 아름다운 존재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에덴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이후로 우리는 늘 목마르고 배고프고 외로운 존재로 살아왔습니다. 원래의 모습을 회복하지 못하면 인간은 계속해서 그런 가여운 존재로 살아야 합니다. 존귀한 인간도 행복한 가정도 그리고 정의로운 사회도 존재할 수 없습니다. 야곱에게 영적 회복이 일어났습니다. 영적 회복이란 갑자기 믿음이 더 세어진 것이 아니라 약해졌던 믿음이 정상으로 돌아간 것입니다. 많은 신자가 믿음을 자꾸만 질과 양으로 측정하려 듭니다. 믿음은 늘었다 줄었다 하는 힘이 아닙니다. 그분과 올바른 관계입니다. 신앙의 여정 중에 믿음이 언제 가장 강했던 것 같습니까? 바로 처음 예수를 인격적으로 만나 그분 앞에 눈물 콧물 흘리며 감격했던 때 아닙니까? 믿고 난 후에도 항상 처음 믿었을 때 그 믿음으로 되돌아가고 싶지 않습니까? 바로 그 초심의 상태, 처음 구원의 때에 맺어졌던 그분과의 순전한 관계로 돌아가는 것이 바로 신앙의 회복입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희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초신자 때의 순수한 믿음과 예배와 전도 열심, 밤낮 성경을 읽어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열심으로 주님의 첫사랑을 잘 간직하고 계신가요? 오랜 코로나 팬데믹이란 힘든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이 원래의 모습을 회복하고 다시 교회로 돌아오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올 때, 교회로 돌아올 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회복시키시고 복 주십니다. 시편 육십 편 일 절의 말씀으로 마칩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였사오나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아멘.